상인천이 초공격. 원아웃의 주자 일 루. 지금 삼 점, 상인천이 삼 점 선취했어요. 삼 대 영이고 성찬이가 투수, 태연이가 포수, 퍼스트 성민이, 세컨 저기 다현이, 숏 원우, 서드 승현이, 창우 레프트, 지민이 라이트, 센터 동건이. 오, 서드 찍고 퍼스트, 아, 빠졌다. 투아웃, 서드에서는 아웃 당해서 투아웃에 지금 일 루에서 빠진 바람에 일 루 주자 이 루, 이 루 주자 삼 루로, 아이고, 삼 루로 또 성공. 투아웃에 주자 이, 삼 루. 원볼. 음, 동건이 아버님 심판 봐주시고 계시고요. 헛스윙, 원 스트라이크, 원볼. 헛스윙, 투 스트라이크, 원볼. 아니구나. 스윙을 안 했나요? 나 잘못 봤나? 맞죠? 투 스트라이크, 원볼. 볼이 뒤쪽으로. 음. 투아웃에 주자 이, 삼 루, 투투. 투아웃에 주자 이, 삼 루. 투, 투.
쳤습니다. 서드 승현이 잘 잡아서 퍼스트 아웃, 쓰리아웃 체인지.